오늘 투데이 안경 one pick은 너도 나도 K제품, 화장품 OLED 큰 시장이 열린다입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한국 제품에 대한 위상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산업에서 새로운 기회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K뷰티 인기에 힘입어 일 분기 중소기업 화장품 수출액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화장품 수출 상위 열 개 곳 중 여덟 곳에서 두 자릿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한편 애플이 자사 제품에 OLED 디스플레이 탑재를 늘리면서 오엘이디의 큰 시장이 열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OLED 아이패드 프로 구백만 대 이상 출하가 예상이 되고요. OLED 맥북도 준비 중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엘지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 모두 아이폰 십육 프로 OLED 양산을 승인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황재수 신한투자증권 지점장과 함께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약세장 속에서 화장품주의 질주가 돋보였습니다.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중소브랜드의 수출 성장세가 아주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주가도 천장이 어디인지가 가늠할 수 없게 우상향 중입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어디서 팔아야 할지 고민이고 또 아직 담지 못한 분들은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할지 또 고민이실 텐데 아직도 충분히 달릴 여력이 남아 있다고 보실까요?
뭐 결과적으로는 있다라고 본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그건 이제 데이터로 이제 증명을 하고 있으니까. 아, 작년에는 당연히 이제 그 이차 전지에 대한 뭐 주도주로서 엄청나게 올랐었던 장이 있었고, 뭐 올해는 진짜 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발 전력부터 변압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화장품까지 지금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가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데이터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중소기업 화장품 수출액이 작년 대비해서 작년에 십일억 구, 어, 십일 점 구억 달러였거든요. 올해 이제 십오 점 오억 달러, 그러니까 중소기업 기준으로, 중소업체 기준입니다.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사실상 아시는 것처럼 뭐 비티에스부터 시작해서 많은, 어, 뭐 걸그룹이라든지 보이그룹, 한국에 있는 K, 어, 뮤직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것도 결과적으로 미디어의 영향이었었던 것 같고요. 이러다 보니까 너무 이뻐 보이니까 어, 그러면 저들이 이제 어떤 화장품을 쓰나, 어떤 거를 먹나, 이런 부분 사실 문화로 작용하고, 오늘, 어, 하나증권에서 냈던 이제 것, 어, 리포트도 보면은, 어, 이제 문화, 그러니까 일시적인 것이 아니다, 문화로 적용할 거다라고 이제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 이제 당분간에 눈에 보이는 거는 추세는 지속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것처럼 데이터가 작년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 어, 굉장히 큰 겁니다. 이익은 당연히 고정비가, 고정비는 그대로다. 아, 이, 이런 걸로 봐서는 영업이익 더 급증하거든요. 아, 작년에 예를 들어서 처-, 소위 말하는 일 세대 로드샵이었었던 뭐 에이블씨엔씨라든지 뭐 잇츠한불이라든지 이러한 업체들도 매출 감-, 아, 증가는 생각보다 크지 않았지만 영업이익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진짜 몇백 퍼센트까지 증가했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증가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아마 올해 내내 화장품 계속 갈 가능성, 근데 이제 속도의 조절, 조절은 있죠. 지금처럼 이제 가파르게 오르진 않을지라도 만약에 조정받는다라고 하면은 매수하는 구간은 충분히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화장품 중 가운데 대장주가 그 제이투케이 바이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삼월에 상장한 새내기주로 기존 종목보다 좀 가벼운 느낌이 있는데요. 어떤 강점을 보유한 기업인지 또 아직은 하락에 대한 경계 없이 위를 보면서 달려가도 좋을까요?
아, 예. 사실 스마트머니라고 할 수 있죠. 예, 이제 사실상 이제 돈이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변압기에 있다가 전선주로 갔다가 라든지 이런 자금들이 일시적으로 그쪽이 조정받을 때는 뭐 화장품으로 왔다가 또 에이아이 반도체로 왔다가 이런 쪽으로 계속 돌아가는 부분. 그러니까 딱 어느 쪽으로 가냐라는 부분은 분명히 올해 이 모멘텀이 작년보다는 훨씬 증가하는 부분이 그쪽으로서 돼야 되거든요. 어, 늘 말씀드리지만 수조산업이라든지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이런 거를 봤을 때 만약에 작년 대비해서 엄청난 상승, 예를 들어서 작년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엄청나게 이제 주가가 오르겠죠. 근데 과연 주가가 언제 꺾이냐라고 봤을 때 이러한 성장세가 둔화될 때가 꺾입니다. 사실 지금 계속적으로 스마트머니들이 움직이는 것들이 성장세가 올해 내내 지속되는 업체들로 올라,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중에 하나가 당연히 이제 화장품이었고 그걸 증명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머니들이 올 때 이게 소외주라든지 신규 상장이라든지 아, 정말로 큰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상당히 작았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신규 상장이라 사실 이제 오백만 주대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쉽게 쉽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고요. 뭐 삐아라든지 이런 부분 신규 상장하는 아, 화장품 있다 그러면은 좀 강한 모습을 계속적으로 나타낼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지금 뭐 너무 가볍기 때문에 당분간 더 오를 가능성은 있는데 아, 늦게 따라가기보다는 뭐 지금은 괜찮지만 이제 꼭지에서 잡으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화장품주가 시장이 커지면서 실리콘투 같은 유통사, 그리고 기초제품, 색조, 또 원료사까지 좀 분야별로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점장님이 가장 눈여겨보시는 분야는 어딜까요?
아, 사실상 미국향 수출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보다는 미국, 사실상 과거에 이제 화장품주들이 굉장히 올랐었던 아모레나 엘지생활건강이나 사실 중국향으로 많이 나갔던 거였는데 지금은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뭐 중소로 보면은 그렇습니다. 금액이 사실 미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거의 같아졌더라고요. 수출액을 보면은. 근데 중국은 정체되는 거고 미국은 급격하게 상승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는 어, 미국이 훨씬 더 많이 증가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미국향 매출이 많은 쪽으로에 대한 것들이 주가가 더 탄력적이고, 뭐 실리콘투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일조 언, 언저리에서 갔었던 게 이제 얼마 만인데 벌써 이조가 돌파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음.
오늘 뭐 브이티도 강한 모습 보였는데 뭐 일조가 증가하고 이러한 부분으로 봤을 때 올해 영업이익률이 안정적으로 삼, 사십 퍼센트씩 올라간다거나 이런 쪽으로에 대한 미국향 매출이 큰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고요. 어, 이러한 부분을 이제 쫓아가냐라고 했을 때 저는 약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아까도 살짝 언급했던 것처럼 이제 일 세대 로드샵들도 지금 리뉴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어, 뭐 이렇게 고정비라든지 이러한 재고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철저하고 있기 때문에요. 에이블씨엔씨라든지 아, 아니면 이제 최근에 이제 좀 뭐 관심주로 먹고 있는 게 이제 크리에이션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서비스를 통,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어떤 거냐, 레시피도 짜주고 이런 쪽으로 플랫폼을 육성하고 이런 쪽이 있는데 이게 어, 씨티케이라는 회사가 있더라고요. 이 회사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미국향의 노출이 큰 종목 이쪽으로 좀 관심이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국향 매출이 많은 곳을 강조해 주시면서 씨티케이와 에이블씨엔씨 관심 기업으로 또 짚어주셨습니다. 이어서 OLED 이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애플이 아이패드와 아이폰, 맥북까지 오엘이디를 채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OLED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애플의 OLED 채택 증가, 어느 정도의 수요를 촉발할 수 있을까요?
아, 결과적으로 애플이 오엘이디로 넘어왔다라는 거에 따라서 소위 말해서 애플이 하면은 다 된다, 뭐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할 걸로 보이고 있고요. 사실상 뭐 아이패드는 이제 패드 시장에서는 거의 뭐 독보적이죠. 뭐 패드 시장에서 되는 데가 없으니까. 아, 결과적으로 이십사 년형, 그러니까 엠포 칩을 기반으로 한 아이패드 프로를 이제 십일 인치, 십삼 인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오엘이디를 탑재했다라는 부분 자체가 휴대폰보다도 면적이 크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용량이 굉장히 증가하고 이걸로 증설을 통해서 이제 많은 OLED 업체들이 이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당장 이제 뭐 아이패드뿐 아니라 이십육 년도에는 맥북 프로, 그러니까 고급형으로 되는 부분도 피씨까지도 오엘이디로 가겠다. 아, 결과적으로 용량이 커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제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뭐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는 삼성에서 벌써 투자를 발표했고, 작년에 십일조를 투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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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하겠다고 했던 비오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 들어서 화두가 났었죠. 선익을 통해서 이제 증착 장비를 시작을 하겠다라는 거 얘기를 했고, 결과적으로 비전옥스라든지 팔 점 육 세대에 대한 부분, 뭐 엘지는 과연 언제냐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것 같지만 내년으로 예상하고 있는 부분, 뭐 요, 요런 부분 때문에 결과적으로 애플, 애플이 들어왔다? 결국 중국도 다 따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사실 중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 수요도 원래 기반이 되니까 뭐 가능할 것 같고, 비오이 같은 경우가 사실 지금 예를 들어 팔 점 육 세대를 투자를 하는데 아직까지도 매출전은 확정이 안 됐거든요. 아, 애플 들어가겠다라는 계획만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는데 결과 그거를 투자하는 것도 사실상 자체 자국 내에도 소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앞다투어 이제 OLED 투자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도 중소형 OLED 생산 시설을 증설을 하는 등 시장 주도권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OLED 양산 현황 그리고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네. 어, 말씀드린 대로 애플이 게임저로 들어왔다. 지금 현재 애플이 차지하는 OLED 아이티 기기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이제, 어, 굉장히 많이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당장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아이패드에 대한 진출, 이십육 년도에 맥북에 대한 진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침투율은 굉장히 많이 증가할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애플이 한다? 안 따라갈 수 없습니다. 모든 업체들이 이제 따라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탑재는 당연히 전력 문제가 굉장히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이게 가장 큰 장점이 OLED 같은 경우 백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뭐 휠 수 있고 접힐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뿐 아니라 전력 소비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비싸더라도 어쩔 수 없이 추세는 바뀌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음.
이런 부분이 침투율이 증가한다라면은 아마 뭐, 뭐, 뭐 오엘이디는 아마 올해 내내 계속 봐야 될 주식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오엘이디의 침투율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래서 이 시장을 꼭 계속해서 봐야 한다라는 말씀이셨는데 이 시장이 확장하면서 한국 중소업체도 어느 정도 낙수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향후 어떤 강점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각광을 받게 될까요?
아, 올해 이제 작년도 그렇고 올해 굉장히 화두였던 게 이제 선익 시스템을 말씀드리려고 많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증착 장비라는 게 사실 기본이 되어 있고 증착 장비가 한 대가 들어가야지만이 다른 장비들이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증착 장비가 아, 과연 선익께 들어갈 건지 아니면 뭐 이제 일본 거 캐노토키께 들어갈 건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컸었거든요. 결과적으로 뭐 입찰을 안 하고 이제 선익이 됐기 때문에 이제 생태계가 이제 두 개로 나눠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그에 따른 value chain도 영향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주가를 보면은 장비주들보단 사실 소재주들이 먼저 움직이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은 소재부터 매출이 굉장히 많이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과거에 휴대폰 하는 이제 소면적에서 이제 맥북이라든지 아이패드라든지 이제 좀 더 큰 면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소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피엔에이치테크라든지 뭐 덕산네오룩스에 대한 소재 업체들에 대한 관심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주가도 벌써 미리 반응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좀 안전하게 이제 갈 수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화장품과 오엘이디 관련주 중에서 황재수 지점장의 최선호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블씨엔씨와 선익시스템을 갖고 오셨는데요. 에이블씨엔씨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일 세대 로드샵이었었습니다. 미샤로 잘 알려져 있죠. 그리고 뭐 보면은 과거에 명동 올라가면은 그런 로드샵들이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다가 다시 이제 코로나 이후로 지금 막 생기기 시작을 했고요. 결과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영업이익률에 대한 증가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일 분기부터 이제 매출에 대한 증가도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과연 이제 또 이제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이소에 입점하느냐, 올리브영에 입점하느냐에 따라서 매출 증가가 굉장히 크고 있기 때문에요. 어, 지금도 증가 계속적으로 입점을 하고 있는 부분 때문에 에이블씨엔씨는 올해 좀 안전하게 갈 주식, 주식이다라고 보고요. 어, 선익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과적으로 이제 생태계에 들어왔습니다. 여태까지 독점하던 시장에서 증착 장비에서 이제 뭐 비오이를 시작으로 비전옥스 아니면 엘지도 과연 어느 걸 쓸 거에 대한 고민이 있을 텐데 결과적으로 어, 이러한 이제 선익에 대한 부분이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계속적으로 사용될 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선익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황재수 지점장의 one pick, 에이블씨엔씨와 선익시스템까지 만나봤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는 화장품과 오엘이디주, 성장 기대감과 valuation의 균형 잘 맞춰가면서 탄력적으로 대응해 나가셔야겠습니다.